경상국립대는 올 한 해 교육과 연구 경쟁력을 높이는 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 우주항공대학과 서울대학교 항공우주학과가 처음으로 공동교육과정을 개설했고 복수학위까지 논의하고 있습니다.
수준이 높은 학교다 보니까 이제 제가 가서 잘 따라잡을 수 있을지가 상당히 걱정인 부분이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수준 높은 학생들과 이제 교류함으로써 저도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는 것이 좀 기대가 됩니다.
정부의 서울대 10개 만들기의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부나 산업계와 직접 교류하는 교육과정도 대폭 확대했습니다. 우주항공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우주항공청과 손잡고 대학원 과정에 우주항공 정책학부를 신설했습니다.
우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의 필요한 기본 소양은 창의적인 사고와 혁신적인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대학은 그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사고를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교육기관으로 역할을 해주기를.
우주항공 방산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 미래 전략을 고민하는 아카데미 최고위 과정도 출범했습니다. 안보와 미래산업, 경영, 인문 분야에서 집단 지성을 발휘해 우주항공 방산의 국가적 어젠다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 또 정책을 이끌어가는 대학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공학 분야, 산업 분야에 집중을 해 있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글로컬 대학으로서 대한민국 전체의 리더가 되려고 그러면 앞으로는 우주항공산업의 정책도 우리 학교를 통해서 논의되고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해외 유명 우주항공 연구원이나 대학들과의 교류도 활발했습니다. 국내 대학 최초로 110년 전통의 네덜란드 왕립항공우주연구원 NLR과 우주항공 등을 중심으로 공동연구 협약을 맺었습니다.
Well, the first and most important expectation is, of course, that this MOU will work and that we actually will start working together with your beautiful and important university. The location, the region where your university is located is extremely important because it's a region dealing basically with aerospace research.
우주항공 분야 QS 대학 순위 최상위권인 영국 크랜필드 대학과는 공동교육과정을 통해 복수 박사 학위를 수여하는 합의각서 MOA를 맺었습니다. 크랜필드뿐만이 아닙니다. 프랑스의 인사 툴루즈와 콩피에뉴, 미국의 라스베이거스와 플로리다, 캐나다의 요크, 벨기에의 몽스 대학까지 학위 교류를 전 세계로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분야에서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인 교육 연구 중심 대학으로 탄탄하게 뿌리를 내린 한 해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NU 이슈 포커스입니다.